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유니온 베를린과 호펜하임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오 위의 유니온 베를린입니다. 동화를 쓸 뻔했습니다. 지난 시즌 오 위에 이어 전반기 일 위를 달리면서 언더독의 반란을 일으키나 했지만 선수단의 체력이 떨어지면서 전반기를 일 무 이 패로 마치면서 순위가 순식간에 오 위로 떨어졌습니다. 현재 도르트문트 등 아래 순위의 팀과도 승점 차이가 많지 않아 여유로운 상황은 아닙니다. 상위권 팀이지만 빌드업은 롱볼 양상이 많은 편이고 롱볼을 직접 따내거나 흐른 세컨볼을 미드필더가 탈취해 공격으로 이어가는 방식입니다. 결국 활동량과 체력 위주의 경기를 풀어나가는 편이라 전반기 막바지에 선수들의 체력이 떨어지면서 대량 실점이 나오고 있는 모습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이죠. 선수단이 긴 휴식기를 가졌기 때문에 체력적인 보강이 된 상황에서는 다시 플랜 A가 제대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결장자는 쇠퍼, 토르스비, 세귄, 레이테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일 부 십일 위의 호펜하임입니다. 전반기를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로 매우 좋지 못하게 마쳤습니다. 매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리는 팀이지만 한 끝이 모자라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시즌에는 전반기부터 유럽 대항전 진출은 언감생심이 되어버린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호펜하임의 스타일은 본인들이 경기를 주도하면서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스타일인데요. 우니온 베를린이 점유율에 집착하는 팀은 아니기 때문에 중원에서는 호펜하임이 주도하는 경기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 다만 공격진의 결정력은 이와는 별개의 성과입니다. 올 시즌 공격 효율에서 리그 밑에서 오 위를 차지하고 있어 득점력의 기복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다브로가 교체 선수로 출전하는 빈도가 높음에도 좋은 생산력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주전으로 나서는 바움가르트너의 활약상이 아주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결장자는 프로멜, 라르센, 보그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순위 하락을 겪긴 했지만 월드컵 브레이크 동안 선수단이 전반적으로 체력을 충전하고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 체력 위주의 우니온 베를린 플랜이 다시 힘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팀의 공중볼 경합 능력이 상당히 차이가 심해 롱볼 위주의 경기를 펼치는 우니온 베를린의 공격 플랜이 잘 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니온 베를린 승리 예상합니다. 다음은 프랑크푸르트와 샬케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사 위의 프랑크푸르트입니다. 이번 시즌도 순항하고 있는 중입니다. 챔스에서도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었고 리그에서도 사 위를 차지하면서 챔스권을 사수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오 위 유니온과 승점이 동률인 상황이라 지금부터가 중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시즌과 포메이션은 달라진 바 없지만 올 시즌에는 중앙 공격이 더 살아난 느낌입니다. 지난 시즌 유로파에서는 최고의 활약을 펼쳐주면서 우승의 주역이 되겠지만 리그에서는 다소 부진했던 카마다가 리그에서도 생산력이 살아난 것이 상당한 호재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코스티치가 배치된 측면에만 다소 의존했다면 이번 시즌에는 중앙과 측면에서 골고루 활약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당장 지난 시즌 득점력에 비해 올 시즌 득점력은 평균 이 점 일삼 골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결장자는 투타 웨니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일 부 십팔 위의 샬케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승격 일 시즌 만에 다시 이 부로 돌아가야 할 위기입니다. 십일월 구일 마인츠를 일 대 영으로 잡아내기까지 일곱 경기 연패를 당하기도 했으며 전반기가 끝났을 때 승점 십 점을 넘기지 못한 유일한 팀으로 남는 굴욕을 당하기도 했죠. 원정에서는 수비 라인을 다소 뒤로 물으면서 대응하는 편입니다. 다만 강한 압박으로 상대를 대응하는 패턴은 크게 유지하고 있는데 문제는 올 시즌 시도하고 있는 수비적인 스탠스가 효과를 보고 있지 못하다는 점입니다. 올 시즌 태클 성공률이 꼴찌로 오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 두 팀 중 하나이죠. 일 대일 대응 능력에서 전혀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고 수비 보강을 위해 데려온 요시다도 나이가 들면서 유럽에서 한계를 점점 보이고 있던 선수였고 이번 경기에서는 아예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결장자는 크랄, 히케렌, 그레임, 요시다, 타우어, 오웨잔, 잘라자르, 폴터, 반덴베르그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시즌 측면에만 국한된 공격에서 벗어나 올 시즌은 중앙에서도 훌륭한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샬케의 올 시즌 수비력은 최악이라고 보아도 무방한 상태입니다. 프랑크푸르트도 수비적인 실수가 없는 팀은 아니고 핵심 수비수의 부상 이탈도 있기는 하지만 공격력으로 이를 메우면서 승점 삼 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점 오 오버를 겸해도 좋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고 프랑크푸르트 승리 예상합니다. 다음은 볼프스부르크와 프라이부르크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칠 위의 볼프스부르크입니다. 시월부터 리그 여덟 경기 무패를 달리면서 순위를 칠 위까지 올릴 수 있었습니다. 유로파 진출이 가능한 육 위와는 승점 이 점 차이로 후반기의 경기력을 더 끌어올릴 수 있다면 유럽 대항전 진출도 꿈은 아닙니다. 홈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홈과 원정에서 경기력이 완벽히 달라지기 때문이죠. 전반적으로 중앙에서의 빌드업과 점유율 확보가 잘 되고 있어 공격에서의 정확도가 높아지는 것이 홈에서의 호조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홈에서는 일곱 경기 열다섯 골로 경기당 두 골이 넘는 득점이 나오는 중인데 다만 팀 내 최다 득점자인 은메차가 부상으로 이탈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전방에서의 영향력이 꽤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결장자는 은메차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일 부 이 위의 프라이부르크입니다. 전반기 페이스는 아주 좋았습니다. 삼 패를 당하긴 했지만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위였던 도르트문트, 라이프치히, 바이언이 상대였고 그 이외의 팀들을 상대로는 무패를 기록하면서 리그 이 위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슈트라이히 감독은 포백과 쓰리백으로 가면서 다양한 포메이션을 구사할 수 있는 감독인데요. 활동량을 중시한다는 큰 틀은 변함이 없지만 상대팀에 따라서 유연하게 전술을 수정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실리적으로 롱볼을 쓰면서 뒷공간을 노리는 방식을 사용할 때도 있고 그리포의 강력한 왼발킥을 이용해 세트피스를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방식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포 이외에 그레고리치도 엔트리에 남아있고 공중볼 경합 능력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중앙 점유율 싸움에서 볼프스부르크에게 밀린다고 하더라도 득점 생산력에서 큰 문제를 드러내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장자는 슈미드, 에제크웸, 린하츠트, 살라이, 케이텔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에서 실점률이 다소 높긴 하지만 바이언과 라이프치히에게 대량 실점을 허용했던 두 경기가 섞인 기록이기 때문에 프라이부르크가 원정에서 아주 약한 모습을 보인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볼프스부르크가 홈에서 정확한 빌드업을 바탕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긴 하지만 프라이부르크의 유연한 전술 변화와 임기응변 능력을 기대할 수 있고 볼프스부르크 최다 득점자의 낙마로 인해 볼프스부르크가 빌드업에 방점을 찍어줄 선수가 부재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프라이부르크 승리 예상합니다. 다음은 보훔과 헤르타 베를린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십칠 위의 보훔입니다. 친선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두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다만 리그 전반기 마지막 두 경기에서는 이 승을 거두면서 강등권 탈출에 대한 희망의 불씨는 당겼습니다. 잠재적인 강등권 경쟁팀 아우크스부르크와 전력이 우위인 묀헨글라트바흐를 잡아냈다는 점도 주목해볼 만한 기록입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롱킥에 의존하는 스타일입니다. 수치를 들여다보면 시도하고 있는 패스 오 번당 일 번이 롱볼입니다. 호프만의 큰 키를 최대한 이용하려는 모습인데 해당 방식이 정확성을 보장한다고 할 수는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숄러가 지난 시즌 장기 부상 이후 전성기의 운동 능력을 잃어버린 것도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올 시즌 샬케와 함께 리그에서 경기당 한 골을 넣는 득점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두 팀 중 하나이죠. 결장자는 홀트만, 에세르, 그레이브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일 부 십오 위의 헤르타 베를린입니다. 쾰른을 이 대 영으로 잡아내면서 삼 연패의 늪에서 벗어났고 분위기를 반전시킨 채로 전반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강등권인 십육 위 슈투트가르트와는 승점의 동률이라 후반기 성적이 중요한 상황인데 강등권 경쟁자인 보훔은 잡고 시작해야 후반기 반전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헤르타 베를린은 철저하게 역습 성향으로 가는 스타일입니다. 실리적인 접근을 위해 롱볼도 서슴지 않고 섞어주는 타입이죠. 중원에서 역습 시 공을 운반해주는 선수는 세르다르, 다만 세르다르가 막히게 된다면 중앙에서 볼을 전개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라 정확도 낮은 롱볼 위주로 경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벨포딜의 포스트 플레이와 피지컬 능력을 활용하는 하나의 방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하겠지만 다득점 양상을 장담하기에는 무리입니다. 결장자는 에주케, 사카, 플라텐하르트, 루케바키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훔이 올 시즌 롱볼에 극단적으로 의존하는 빌드업을 시도하고 있는데 헤르타 베를린도 롱볼에 대한 대응력이 보훔보다 뒤떨어진다고 할 순 없어 수비가 아주 어렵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다만 헤르타 베를린이 원정에서는 매우 약한 데다 득점력이 아주 뛰어나다고는 보기 어려운 상황임을 감안해 이 점 오 언더를 픽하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헤르타 베를린 승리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슈투트가르트와 마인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십육 위의 슈투트가르트입니다. 기복이 심한 상태로 전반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래도 전반기 성적 부진의 책임을 물어 감독을 경질한 이후 삼 승을 챙기면서 일 차적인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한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슈투트가르트의 특징은 선수단의 나이가 아주 젊다는 것입니다. 리그에서 평균 나이가 최연소라 에너지 레벨을 최대한 실린 경기 운영을 하고 있죠. 전반적으로 적극적으로 전방과 중앙에서 압박에 들어오는 편인데 물론 이 때문에 뒷공간이 넓어지는 수비적인 리스크가 있고 수비에서는 노련미가 부족해 무너질 때는 정말 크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기세를 타면 상대를 끊임없이 몰아친 양상을 보이고 있고 홈에서 치른 최근 두 번의 경기에서 라스트 미닛골로 승리를 따내는 등 활기와 저력이 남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장자는 카라조르, 소사, 프리치, 자가두, 울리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일 부 십 위의 마인츠입니다. 무난한 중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친선 경기에서는 무패를 네 경기째 달리면서 후반기에 좋은 성적을 기대해볼 만한 여지는 생겼는데 전반기에 일 무 삼 패로 좋지 못한 페이스를 기록하면서 마무리가 나빴기에 후반기 반등은 매우 필요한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역습 성향으로 나섰을 때 성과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빌드업이 롱볼과 크로스 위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때문에 상대가 공격적으로 나서는 원정에서의 득점력이 더 좋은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슈투트가르트가 후방에서 활동하는 빈도가 근소하게 많긴 하지만 홈에서는 점유율 싸움에서도 우위를 가져오는 등 적극적인 공격에 나서는 경우가 더 많다는 점을 감안하면 롱볼 위주의 역습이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것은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장자는 스타치, 부르조르그, 부르카흐, 젠트너, 무스타파, 벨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마인츠가 역습 성향으로 나서는 원정에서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한 바 있었기 때문에 슈투트가르트의 사이드라고 보기는 어려운 경기입니다. 오히려 팀 내 어시스트 일 위인 소사의 결장으로 인해 슈투트가르트 측면에 누수가 생겼음을 감안한다면 마인츠가 승기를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슈투트가르트 승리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